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집 앞에 있는 교회, 가까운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모든 죄를 용서 받으세요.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회개하여 죄 용서함을 받으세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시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이 시간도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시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리라 말씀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